네, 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입니다. 네, 오늘은 1월 6일 목요일입니다. 네, 아침 지금 현재 지금 10시가 약간 넘었는데 지금 바깥에 굉장히 조금 미세먼지가 좀 많은 것처럼 느껴지네요. 예, 제가 지금 평택 고덕에서 바로 빠져나왔어요. 네, 어제 야상으로 실었던 땡땡전자 물센터 물건 하역해주고요. 예, 지금 제가 사실은 마나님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같이 함께 하려고요. 예, 집 근방이어서 바로 태우고 오늘 일을 시작해야 되겠죠. 네, 잠시 후에 제가 땡땡전자에서 물건 하역 장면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자 물센터에서 이렇게 하차해서 지금 22번 도크로 들어갔습니다. 네, 도크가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예. 제가 전번 영상에서는 사면이 도크라고 했는데 3면이 도크입니다. 네, 정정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게차가 나와서 하역을 했고요. 까대기 같은 경우는 그 도크 안으로 완전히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이제 본인이 내리게 되죠.
1km 앞 동산교차로에서 도일로 송탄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제가 전번에 그 영상에서 땡땡전자 그 물류센터 사각면이 도크로 되어 있다고 했는데 제가 오늘 자세히 보니까 그 한쪽 면은 도크가 아니네요. 보니까. 네, 그 점 착오가 있었던 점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500m 앞 동산교차로에서 도일로 송탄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오늘도 어제와 그 같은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300m 앞 동산교차로에서 도일로 송탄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사실 이제 제가 이제 앱상을 지금 물건을 보니까 오늘도 물건이 별로 좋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어쨌든 간에 그 프레이의 진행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탐색합니다.
방금 그 이물질이 좀 도로에 있어 가지고 굴러가는 바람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이처럼 이렇게 우리가 도로를 주행하다 보면은 뜻하지 않는 그러한 낙하물 내지는 바람에 날리는 것들이 있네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여간에 이제 10시 좀 넘었는데 오늘 시작할 겁니다.
500m 앞 7원교차로에서 7원로 비전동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제 일을. 네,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이어서 230m 앞.
네. 현재 시간이 5시 지금 20분인데, 예, 저는 현재 천안 직산읍에 와 있습니다. 네, 예, 여기서 오늘 하차 마무리하고 집으로 귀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오늘 그 일정은 여러분들이 화면 봤다시피 바로 고덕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와서요. 예, 와이프를 태고, 네, 예, 오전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차는 11시에, 네, 안성, 네, 신건지동에서, 네, 부천까지 이 짐을 옮기는 그러한 물량이었습니다. 네, 도착 시간은 한 12시 한 20분쯤 됐는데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역시 이거 점심시간 걸려서 저도 바로 하차지 옆에다가 차를 대놓고 밥을 먹고 왔었습니다. 네, 물건은 1시 반에 하차한다고 해서 여유 있게 점심을 먹었고요. 예, 1시 반에 상차지게 왔더니 그 지게차로 움직이시는 분이 사실은 그 박스 까대기로 실었었거든요.
500m 앞 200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네, 무겁지 않지만은 한 30개 정도 되는데 밑에 팔레트에다가 쌓아서 4단으로 쌓아서 놔두라는 겁니다. 예. 아니, 제가 차 위에서 좀 집어줄 테니, 예, 좀 밑에서 받으십시오 했더니 여기는 기사들이 다 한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박스도 크고 하니 밑에서 봐주면은 빨리 끝나는데 좀 잡아주세요 했더니 여기 5톤 차들이 와도, 예, 다 일일이 저희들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다 기사들이 한다 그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말씨름 하기 싫어서 주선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예, 아까 분명히 이제, 예, 물건은 차의 상차에서 받아주고 거들어주면 된다고 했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하차지에 오니까 지금 기사 혼자 이걸 박스 다 내려가지고 팔레트에 옮기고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 거기서 다 이렇게 해주기로 하는데 왜 그렇게 안 되는 거죠? 그래요. 그래서 아니 거기서 다 해주기로 했는데 안 되는 거죠? 그래요. 그래서 아니 뭐 제가 어찌 알겠습니까? 여기는 뭐 1톤차 뿐만 아니라 5톤차 뭐 대형차가 와도 다 기사들이 하고 그런다는 겁니다. 예, 그랬더니 아리송한 말투를 하시더만은 우리 사장님 조금 수고스럽지만은 좀 그 하나는 대로 좀 해주십시오. 예, 제가 그 수고비는 좀 더 보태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조건으로 제가 쉽게 말해서 다시 오늘 까대기 박스 30개, 예, 실시했습니다. 네, 바로 팔레트 위에다가 4단으로 싸가지고 4개 정도 나왔네요. 네, 그렇게 해서 뭐 내리는 데는 한 10분, 15분 정도 걸렸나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어요. 네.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 지게차를 하신 분이 그 팔레트를 차에 딱 높이까지만 맞춰주면은 제가 차 위에서 이렇게 쌓여져 있는 3단으로 해가지고 밀어버리면 바로 들어가거든요. 예. 아니, 그렇게까지만 해주면은 쉽게 할 수 있는데, 팔레트 밑에다 내려주고 거기다가 해서 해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것을 몇 번 손을 거쳐야 됩니까? 박스에. 좀 협조를 부탁했더니 끝까지 거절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참 그 젊은 친구가 일하는 요령이 좀 자기 편한 식으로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우리 화물 운송 기사를 쉽게 말해서 우습게 한다는 거죠. 예, 그 사람의 또 인생일 수가 있겠죠. 네, 예, 그래서 오늘 또 주선사하고 통화해서 뭐 운송료를 좀 더 추가하는 조건으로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빨리 밑으로 빠져나와야 되니까, 네, 예, 바로 이제 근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네, 부천에서 가깝게 있는 데서 떴어요. 다행히. 예, 차량으로는 약 한 15분 정도 이동해 가지고 바로 한 30분 기다렸다가 금형 조그마한 팔레트 하나 싣고 이쪽에 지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방금 하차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저께 그 야상 아침에 내려주고 11시에 일을 시작해서 2세트 마무리했어요. 네. 집에까지는 한 30분 정도 되는데 뭐 또 운 좋게 야상이 하나 뜨면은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매일같이 이렇게 한 건 한 건 어려움이 있는 우리 콜바리 인생입니다. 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네, 조금 요새 좀 콜도 좀 뜸하고 콜이 뜸하다 보니까 이제 차량들은 많고 하니까 또 단가가 낮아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단가를 낼름낼름 이렇게 받아먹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그리고 콜들이 거의 뭐 2착, 3착 내지는, 네, 또 경유지가 많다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운송료는 뭐 거의에 또 뒤따라 준 것도 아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콜들을 받아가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문제냐면은, 오늘도 제가 이제 콜을 기다리면서 잡았는데, 사장님 1.4톤입니다. 사장님 1.8톤입니다. 사장님 1.5톤입니다. 아니, 중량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 과적 중량 우리가 선뜻 잡아서는 안 됩니다. 네, 특히 겨울철에 또 미끄러운 길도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중량물을 싣게 되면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브레이크 제동거리가 굉장히 길어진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또 무게중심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그 문제도 되고 또 교통사고 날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1톤 차량들 절대 1톤 이상 화물 적재하지 않도록 우리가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20% 정도 초과하는 것은 뭐 무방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뭐 1.4톤, 5톤 뭐 이렇게 넘어가면은 정말로 우리가 그런 것들은 선별해서 콜을 잡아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콜을 잡았을 때 그분들이 그렇게 말할 때, 사장님 이런 콜들은 중량이 높은 1.4톤이나 2톤 차량 부르십시오. 뭐 이렇게 우리 기사들이 말을 해줘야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이야기합니다. 예, 사장님 이런 중량이 있는 차량들은 1톤 차 부르지 마시고, 네, 1.2톤, 1.4톤, 네, 2톤 차량 이런 차량들을 부르셔가지고 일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 사장님들도 반드시 꼭 이런 것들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무엇보다도 안전운행 하시는데 여러분들 신경 쓰시고요. 예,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오늘 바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